자, 일 층으로 도착했으니까 먼저 캐릭터 머리를 고를
네. 제 머리요?
이 머리 스타일을 그대로 지금 미용실 가서 할 거예요.
네? 네? 어. 아. 지빈이는 원래 이런 머리 많이 자주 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
이제 서경이가 제시케이크가 되는 거예요.
저들 예쁘죠? 예쁘다고 하세요?
어, 파페트.
오, 맛있겠다.
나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어?
우리 셋 중에 누구의 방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? 댓글에 마음에 드는 방과 자신의 이메일을 남겨주세요.
추첨을 통해서 이 해피플레이스 장난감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많은 친구, 재능티비. 재능티비.
<laughs> 안녕하세요, 제시케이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코코쿠키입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, 파페트입니다.
맛있겠다.
어떡해. 이거 완전 부잣집이네.
그니까.
이 층이야.
자, 여러분 뜯어볼까요?
파페트야.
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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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보자, 뜯어보자. 어우, 야.
아, 아니, 아니, 보석 나오면 안 돼. 보석 나오면 안 돼.
오! 여기 제가 있네요.
안에.
저는 파페트가 이렇게 들어있네요. 나오렴. 파페트가 고집이 좀 세요.
언니, 언니,
언니 인생 빡빡하게 살면 안 돼.
아니, 안 돼. 힘으로 꺼내.
안 돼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얘를 저희처럼 이렇게 힘으로 하시지 마시고 손을 넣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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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시작해보겠습니다.
원래 여러분 반대인 거 알죠? 원래 진짜 방 더럽고 이런 사람들은 꾸미기 잘해요.
맞아.
뭐야?
여기까지 나왔어? 여기까지 나왔어? 여기서 나왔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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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헐, 뭐야 이거? 정말 깜짝 놀란 게 뭔가 했거든요. 이 안에는
짠! 이렇게 열면은 세 가지의 특별한 선물이 들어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이 귀여운 가방입니다. 음, 비누! 마지막으로 비누 받침대. 오!
이거 봐요?
아, 내 거야 이거?
아니, 아니 거.
아, 먹냐? 네, 세트로 있어서 어, 마, 매치하는 재미가 있어.
우선 우리 파페트는 거실에서 노는 걸 좋아하니까 거실을 일 층에다가 두도록 해볼게요. 이렇게 소파도 두고.
딱 계란을 봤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계란이 없네 이러고 딱 봤는데 갑자기 이게.
나왔거든요. 이 조그만 게 있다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조그만 게 갑자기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이거 봐, 이거 봐.
저는 이제 화장대를 꾸며볼게요. 근데 얘도, 얘도 좀 요리를 하는 애인가 봐요. 왜냐면 오븐에다가 토스터기에다가 다 있어요.
자, 이제 바- 집순이들이 공감할 만한 첫 번째 짜잔 두둔 코너 속의 코너, 집순이들의 <laughs> 공감. 저 이제 집순이들은 토스트기 방에다 놔서 식빵도 옆에다 띵 하고 나온 바로 딱 잼 발라서 먹는 거야.
그죠?
아, 이거 틀린 말이라 뭐라 할 수 없음.
저도 집순이기 때문에 짜잔. 헉, 완전 이거 완전 쿠션 짱 귀여워.
우와.
쿠션을 이제 소파 옆에다가 쿠션도 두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소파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우리 코코쿠키에게 나눠주겠습니다.
과연! 어머, 너무 착하시다.
맛있는 요리 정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페퍼씨.
파페퍼를 한번 꾸며보도록. 파페트예요?
파페트!
몰랐어? 어머 진짜 어머. 파페트. 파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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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페트.
품을, 품을.
비비크리 파파파. 비비크리 파파파. 립스틱을 맘맘마 카메라에 담아볼까 예쁘게. 이거 보면 웃어줘. 그리고 또 눌러줘. 저 밑에 앙증맞고 새빨간 아! 아! 근데 좋아요란 말을 뻔해.
야, 춤추시죠.
내 방 꾸미기에 너무 부족한데. 이렇게 다리가 세 개잖아요? 언제 나도 오오 하면서 지금 내가 안고 있는 의자는 네 개거든요. <laughs> 근데 얘 세 개밖에 없잖아. 걱정돼 나는 내가.
네.
선인장을 여기다 올려줍니다. 선인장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?
장인선?
앉은, 아, 앉은인장.
알았어.
<laughs> 난 좀, 좀 재밌게 노네요. 네.
아, 너무 잘 꾸몄어. 아, 만족스러워.
나 잘 꾸민 것 같아. 아, 우선 제 방은, 어, 제시케이크는 방에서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라서 앞에 일어나자마자 시계와 라디오를 뒀습니다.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도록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 먹을 수 있도록 토스트기를 뒀어요.
좋네요.
여기다가 빛을.
커피 너무 귀엽다.
그러니까 이렇게 머리를 빗고 라디오?
카메라예요? 유튜버가 꿈이신가 봐요.
아, 네. 제시케이크가 크리에이터예요. 직업 있어요.
어, 나보다 좀 편하겠습니다.
그래가지고 카메라를 뒀습니다.
우선 일 층 거실부터 보여드리자면 여기 거실에 보이시듯이 벽난로와 이제 밤에도 또 실컷 티비를 볼 수 있게 전등도 놓고 이제 맛있는 팝콘까지 먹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.
아, 팝콘 진짜 좋아하시네.
삶의 낙이죠.
네, 팝콘을 좋아해서 그래서 머리도 팝콘이에요. 근데 이제 뭐
아, 그 깊은 뜻이.
아,
여기다 여기다 이제 팝콘을 올려놔서 이제 먹는 거예요.
아, 이 팝콘이에요, 팝콘.
이제 하나하나씩 이게 보이시죠?
아.
팝콘. 이제 파페트의 독서하는 공간인데요.
음, 도서 진짜 해요?
독서도요?
다
아, 정말요?
그, 그죠?
당연하죠.
정말? 어.
그 당연한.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점프. 여기는 화장실인데요. 제가 화장실에 비누가 두 개, 샴푸랑 린스 두 개.
아.
얘는 좀 잘 씻어야 하는 아이- 아이기 때문에 여기는 자유 공간 방인데 춤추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다 라디오와 스피커.
침대가 어디예요?
얘는
이거, 이거예요?
네.
침대가 머리만 해요, 왜?
아, 침대가 아니 나중에 이- 이제 마법의 침대라도 여기 올라가면 몸이 작아지는.
<laughs> 아, 네.
아침에 다시 일어나 몸이 오 커지고 다시 이렇게 작아지고 이렇게.
아, 네. 음, 정말 좋아요.
네, 그런 그러는
아, 네.
네, 여러분 그러면 저희의 코코쿠키의 한번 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집은 되게 요리를 메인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 층에는 오븐을 넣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글보글보글 끓고 위에는 저울, 그 요리를 하면 저울이 필요하잖아요. 좀 멋있어 보이잖아요. 그죠? 저울이랑 그리고 일 층을 이렇게 쭉 내려오면요. 어, 식탁을 놔뒀는데요. 여기는 토스트기.
토스트도 표정이 있네요.
네. 이게 <laughs> 계란도 표정 있고 하나하나 다 표정이 있어요.
동심.
우리 셋 중에 누구의 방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? 댓글에 마음에 드는 방과 자신의 이메일을 남겨주세요.
추첨을 통해서 이 해피플레이스 장난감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꾸미기 놀이하기도 정말 좋고, 그리고 또 방에 인테리어 꾸밀 때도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제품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집을 꾸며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초관심은 계속됩니다.